출발대 열렸습니다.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저스트 비 해피와 오 번 매직 일레븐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 안쪽으로 삼 번 에이스 아모카와 일 번 나래도 선두권에 가담해 나옵니다. 선행은 삼 번 에이스 아모카, 일 번 나래가 안쪽에서 이 위, 바깥쪽으로는 사 번 저스트 비 해피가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삼 번, 일 번, 사 번 세 마리가 반마신차의 간격으로 일, 이, 삼 위입니다. 바로 뒤쪽으로 팔 번 청마의 질주와 오 번 매직 일레븐이 사, 오 위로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반마신차의 간격을 보이면서 삼 코너를 빠져나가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마신 뒤 중간 그룹에는 육 번 일망블루와 칠 번 다이아 썬더가 뒤쫓습니다. 하위권에 이 번 위크 스페셜과 십 번 머니허거, 가장 뒤쪽으로 구 번 퍼스트 매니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나래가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일 번 나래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바깥쪽 삼 번 에이스 아모카와 사 번 저스트 비 해피까지 세 마리의 접전 상황 속에 다시 선두는 사 번 저스트 비 해피로 바뀌었습니다. 박재기 소환장 사 번 저스트 비 해피를 선두로 안쪽 일 번 나래가 이 위를 지킵니다. 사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저스트 비 해피 이제 이 마신자 삼 마신자 단독 선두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저스트 비 해피 단독 선두, 사 번, 일 번, 삼 번. 사 번 저스트 비 해피 작은 체격임에도 불구하고 종반 아주 가벼운 발걸음을 보여주면서 격차를 벌렸습니다. 사 번 저스트 비 해피와 일 번 나래, 삼 번 에이스 아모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오 초 이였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. 종반에는 격차가 벌어지면서